근데 우리 숙소비 하나 최고긴 하다.
응, 최고야.
맞지? 누가 잡았어?
유림이. 유림이가 폭풍 검색했어.
아 진짜? <laughs> 한숨 자고
동문시장 갈 거예요.
동문시장을 갈 거야? 동문시장 근처를 갈 거야?
동문시장을 먼저 가서 구경하다가 먹을 게 없으면은 동문시장 근처에 꿀꿀이 김다원 거리 갈 거예요.
응. 응. 흑돼지 거리 있어?
응.
음. 거기서 기념품도 좀 사고 어, 머리 뜬 거 봐. 해줘. 어.
그던 시나몬처럼 돌려보고 나 때문에 팬이 됐던 아이유 공연도 찾았던 날라갔어. 어쩌다 놀이공원에 놀러가면 너와 둘이서 갔던 롤러코스터.
일단 우리는 도착을 했고 기념품 먼저 사고 먹을 거를 그 다음에 사고 이제 그렇게 가봅시다잉.
네. 어. 응. 네. 이런 거 할까? 어때? 어, 이거 별로다.
어? 짱구는 별론데?
이런 거?
완전 제주 느낌인데 얘는?
어.
맞지? 오, 괜찮은데?
커플, 커플. 아니면 딴 데서 가볼까?
어. 그래, 키링 예쁜 거는 훨씬 더 많을 것 같아.
그치?
어.
자, 뭐야.
우리가 산 거는
첫 번째.
쫀득쫀득한 귤말랭이 몽글몽귤.
귤말랭이.
근데 이거 맛있더라.
몽귤몽귤. 먹어봤어?
아니 아까 주더만.
어. 그 초콜릿인데.
응. 제주 백년초 한 개 만원짜리 종합 초콜릿 두 박스 선물용.
이거는 백년초 초콜릿. 짜잔.
자, 이제 작전회의래요. 작전회의.
작전회의.
일단 저기 외부 음식 환영되는 데가 있으니까 몇 개를 사서 한 세네 개 사서
응. 응.
회랑 막 랍스터랑 막 맛있는 거 많잖아.
응.
그런 거 사서
안에서 먹을까?
아 여기서 먹고 가는 거지.
그래.
춤 잘 춘디. 춤 잘 춘디. <laughs> 왜 이렇게 잘 춰? 왜 이렇게 잘 춰?
밑에 거 부쉈는데? <laughs> 밑에 거 부쉈어. <laughs> 우리 여기서 랍스터랑
김밥.
흑, 흑, 흑돼지 말이김밥이랑 게딱지밥.
흑돼지 말이 김밥이랑 게딱지밥.
진짜 맛있긴 하겠다, 맞지? 빨리 먹자, 빨리. 메뉴 소개를 해주세요.
자, 첫 번째 랍스터 마늘 맛이고요.
네. 네.
두 번째 타자 흑돼지 말이 김치인데 이거는 이거 고양이 그려줬어요. 밥 많이 넣어줬대요.
<laughs> 음.
세 번째 게딱지 밥입니다.
게딱지밥. 클리어 했지만 회를 다시 사갖고 왔죠. 오, yes. 완전 잘 먹었다, 맞지? 완전 잘 먹고 이제
잘 놀고 손흥민도 보고 춤추는 거 추고 <laughs>
이제
도, 동문시장에 손흥민 만나다.
퇴근할까 아니면 사진을 하나 찍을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애기야? 커플 예쁘다, 맞지?
응. 이제 키링까지 다 사고
이제 퇴근하는 길 키링, 예쁜 키링 보이죠? 예쁜 키링까지 사고 이제 퇴근하러.
퇴근.
퇴근. 바이. 이제 헤어짐의 날이다, 헤어짐의 날.
렌트카 반납.
반납하러 왔어요. 절로 오래.
반납.
손짓 손짓도 찍어줘.
어.
Hi 아저씨. 아저씨 hi. 출발.
출발.
제주도 여행 어땠어? 최고였어?
얘는 제육반상이고 다이어트하는 이유림 씨 만두 다섯 개. 맛있어?
응. 간단히 먹을래, 오빠? 어?
만두도 맛있어.
괜찮은데 맛있는데? 밥보다 입이 먼저 마중 나가는 굉장하다. 들어가기 전에 이게 이렇게 나와.
깻잎 이거 이만해. 내, 내 손이 이만한데.
내 얼굴만 해. 이게 제주도 깻잎이다. 알겠어?
깻잎 싸다고 맞아 그래. <laughs> 애기야 뭐 찍니?
진해요. 진해요. 커피 진해요.
<laughs> 진해요. 커피 진해요.